Wondering if thousands of miles away, the sky's just as blue. It's as if I'm stuck in yesterday when I'm thinking of you. 'Cause when you have your morning coffee, I'm turning out the lights so I could dream. And when you smile through the screen, I wish you could be with
뭐야?
와, 이렇게 보니까 진짜 좋다.
아버지랑 할머니는 어디?
이제 봐봐.
여기 바닷가 아니야?
응, 맞아. 저기 박도하야.
할머니는
저기 아빠랑 박도하가 있어, 저기. 저기 보이잖아. 보이지? 어, 여기잖아. 아빠랑 박도하다. 티비에 나왔다. 우와.
<laughs>
엄마 이거 봤어?
몰라. 엄마 모르는 것 같던데?
네? 너만 하다 종훈아.
젓가락, 젓가락.
근데 빨래는 해놨어.
근데 이게 잘 나오는지 모르겠어.
알았다. 어른이라니.
근데 어떻게 김치랑 탕수육을 치즈랑 해서 나렇게 했지?
짱 맛있지.
진짜 맛있는 거에 맛있는 조합.
배우셨, 배우신 분. 응.
보라색 머리가 밖에 밖에 저 보라색을 만들었어요.
오빠 이거 먹어야겠다. 어, 알았어, 빨리 와. 빨리 와.
진짜요?
빨리 와. 가텔수 내놔. 가텔수 다 갖다 버려, 이제.
도아야. <laughs>
아니.
도아님 반수면 상태.
아, 하이.
하이, 오늘도 전쟁 같은 하루를 보내고.
겁나 힘드네요.
물론 아직 아침이지만.
봐봐, 너무 바빠요. 이제 시작이야. 응, 또
대박.
잘 나와?
<laughs> 어, 언니도 나온. 도아야, 도아야, 브이 해줘.
한번 볼게. 싫어.
응. 엄마랑 스타벅스.
너가 엄마한테 전화 좀 해보고 있어.
응, 알았어. 안녕.
끝나.
도아야, 안녕.
이모님,
이따 만나요.
이모님.
이따 만나. 이모 기다릴 거야. 갔다 오면 이모 있을 거야.
할머니만 데리고 올게, 그럼.
Oh, today I am time traveling.
우와.
오늘 또 엄마랑 왔다 여기 왔네.
비 오는 날.
어, 맛있겠다, 그럼.
우와. 우와.
거기 거기.
아, 대박.
어, 알았어. 나 시작해도 되지?
네.
나오나? 여기 물티슈 좀 어디 갔어?
몰라?
금요일은 여의도.
귤도 넣어주시고.
솔직히 이제 말하는 게 더 웃겨.
할아버지밖에 없었네.
아, 앞부분 언니 너무 보여주고 싶은데.
잘 먹을게.
뭐야? <laughs> 분위기 뭐야? 봐봐, 완전 웃겨.
처음부터 이럴 계획이었지?
어? 이건 무슨 크로플이야? 오른쪽은?
인절미 카라멜. 근데 인절미 이게 토핑 많이가 이거야?
토핑. 안녕. 잘 나오는지 안 보여.
되게 예뻐 보인다.
우와. 놓고. 에? 일찍 일어났, 일찍 일어났지만
갔다 올게.
어? 이건 따뜻한 음료에 먹는 건데.
야, 얼마 있나 봐.
어? 나도 심각하다.
정말 시원하고 좋은데?
더운 거보다 훨씬 낫지.
거미줄 나오는 거 아니겠지?
우와, 거미줄 있어. 진짜? 어떡해, 나 그냥 걸어 다녔는데?
서울숲에 왔어요.
<laughs> 거의 울고 있어, 나. 음. 공기가 좋나요?
네.
피톤치드 느껴지나요?
네.
잘 나오는구만, 아주. 영상 찍는 중이야.